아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The J&K 투어 아, 헬보이짱입니다. 아이고, 덥네, 덥네. 엄청 더워요, 엄청 더워. 자, 아까 전에 스노클링을 다 끝내고 여기는 피피섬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. 피피. 예, 태국 푸켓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떨어져 있고, 끄라비에서는 아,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아, 피피돈이라는 큰 섬입니다. 예. 아, 분위기 보이십니까, 뒤에? 아, 뭐 뒤에 보이시죠? 뒤에가 지금 저렇게 생겼어요. 예, 엄청 아름답죠? 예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저 앞쪽으로 쭉 갈 거예요. 이제 쭉 앞쪽으로 가서, 어, 앞에 이제 뭐가 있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고, 여기서는 인터넷이 안 터져요. 그래서 실시간 방송을 하려 했는데 실시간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일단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좀 찍어, 찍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래 이게 화면이 앞쪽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왜 안 바뀌냐. <laughs> 자, 일단 따라오실게요. 예. 아무래도 제가 동영상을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일단 여기서 끊기고 제가 다시 영상을 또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.